안녕하세요 여러분. 맛보기 브리핑 행복한 은퇴발전소 에디터 윤치선입니다. 자, 지금 제 옆에 있는 책은 이번에 발간된 행복한 은퇴발전소 9호입니다. 이 책 표지 그림 보시면요, 돈이 열린 나무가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 베란다에다 이런 나무 하나 키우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이 나무하고 비슷한 금융상품이 실제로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인컴형 자산인데요. 이자나 배당, 임대료 같은 이러한 현금 흐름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자산을 저희가 인컴형 자산이라고 합니다. 요즘 이런 자산들이 뜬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 행복한 은퇴발전소 9호에서 집중적으로 한번 탐구를 해봤습니다. 저희 연구소에서 인컴형 자산에 주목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현재 그 이자나 배당금 같이 이런 인컴들이요, 예금금리 이상의 수익을 지금도 내고 있고 앞으로도 점점 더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실물자산군 인컴형 자산인 리츠라는 게 있는데요. 국토교통부 자료를 보면요, 2018년도에 리츠의 배당 수익률이 8.5%였습니다. 그리고 주식 중에서 배당주로 구성된 지수가 있습니다. 코스피 200 고배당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도 2018년도에 배당 수익률이 3.3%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금 금리 생각해 보시면은 훨씬 높은 수익률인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앞으로도 점점 이런 추세가 더 강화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한국보다 먼저 저성장, 저금리, 고령화를 겪고 있는 일본의 사례를 보시면요. 일본 지금 예금금리가 몇 프로인지 아시나요? 일본 예금금리가 거의 제로금리입니다. 은행 가서 예금을 넣으면은 이자를 안 준다는 얘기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일본의 인컴 수익률은 상당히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잠시만 봐주시죠. 일본의 주요 인컴 수익률과 예금금리 추이를 나타내는 건데요. 이 바닥에 붙어 있는 파란색 선이 예금금리거든요. 제로죠. <laughs> 제로인데 그 위에 있는 거는 리츠하고 배당주의 인컴 수익률입니다. 각각 4%하고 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높게 기록되고 있는 거죠. 인컴형 자산의 두 번째 장점은 현금 흐름의 재투자 효과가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좀 말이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인컴형 자산을 투자하면은 이자나 배당 같은 현금 흐름이 계속 들어옵니다. 이게 들어오는 걸로 가지고 다시 자산을 살 수가 있죠. 그러면은 다시 산 자산에서 또 현금 흐름이 발생하고 또 투자하고, 이런 효과가 장기간에 지속이 되면서 그 수익률이 상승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잠깐 봐주시죠. 자, 이 그래프는 MSCI 글로벌 고배당주 지수의 수익률을 나타냅니다. 2000년 초반부터 2019년 4월까지 10년이 좀 넘는 기간이죠. 이 기간 동안 투자를 계속적으로 했을 때 그냥 지수 자체의 수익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한 62% 정도거든요. 근데 들어오는 배당금을 계속해서 재투자했을 때의 수익률은 200%가 넘습니다. 엄청난 그 차이가 나는 거죠. 장기 투자를 할 때 현금 흐름의 재투자 효과가 극대화되고 있다. 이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노후 자금을 인출하려는 분들한테 인컴형 자산이 상당히 적합하다라는 점입니다. 이게 자금을 인출할 때 일반 자산에 투자를 하고 계시면은 그 자산을 일부 팔아야 되거든요. 팔아가지고 돈을 현금화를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노후 자금으로 쓰셔야 되는데, 인컴형 자산은 현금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그 들어온 현금을 그냥 찾아서 노후 자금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출을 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적합한 자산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커버 스토리는 이렇게 인컴형 자산에 주목하는 이유 외에도요, 인컴형 자산의 각 세부적인 자산군, 크게 보면은 채권군하고 리츠를 비롯한 실물자산군, 그리고 배당주를 비롯한 주식군 인컴형 자산이 있는데요. 이 각각의 인컴형 자산군에 대해서 어떤 특징이 있고 우리가 어떻게 투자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집중 탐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Q&A를 통해서요, 10가지 질문으로 알아보는 인컴형 자산 실전 투자라는 제목으로 저희가 인컴형 자산에 실제로 투자를 했을 때 맞닥뜨리게 되는 문제들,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인컴형 자산운용의 가장 전문가라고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금융공학 부문의 이영경 부문장이 실제 인컴형 자산 펀드를 자산 배분을 하고 자산을 선정하고 투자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코너의 제목이 티끌 모아 태산 만들어라 라고 돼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인컴형 자산의 특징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그런 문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조금씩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모아서 큰 노후 자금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행운빨 9호 잡지는 커버 스토리 말고도 다양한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행운빨 TV나 팟캐스트를 보신 분들은 무드셀라라는 이름을 기억하실 겁니다. 미래에셋 은퇴연구소의 김동혁 상무인데요. 김동혁 상무가 쓰는 연금 탐구 생활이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그 코너에서 이번에는 연금 많이 받는 건 오케이, 세금 건강보험료 많이 내는 건 NO 라는 제목으로 그 연금에 대한 정보를 다루고 있는데요. 저희가 연금을 받을 때 세금을 내는 부분도 있고 그 연금에 대해서 건강보험료가 부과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아낄 수가 있는지 이 내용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최근에 건강보험료가 이슈가 되고 있죠. 내년부터 2천만 원 이하의 금융소득에 대해서도 건강보험료를 부과한다는 내용 때문인데요. 이 코너를 잘 읽어보시면요, 그런 상황에서도 건강보험료를 우리가 좀 피해갈 수 있는 부분 저희가 한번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소개해드릴 코너는 글로벌 은퇴 이야기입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커뮤니티 가든이라는 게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지역 주민들이 이게 밭에서 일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쉽게 보시면 우리나라 텃밭입니다. 지역 주민들이 여기서 재배한 채소를 저소득층 이제 주민들이나 아니면은 저소득층 지역의 아이들한테 나눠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 코너에서는요, 최근 이제 스마트 시니어가 뜬다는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본 시니어들도 최근에 이제 IT 기술이나 SNS 등에 상당히 잘 다루는 분들이 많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스카이프로 화상회의를 하기도 하시고, 그리고 클라우드 펀딩으로 돈을 모아서 자신의 책을 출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태블릿 이제 PC를 이용해 가지고 멀리 떨어진 의사한테 원격 진단을 받는 그런 분들도 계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만에서는요, 공독보험이라는 게 최근 이제 많이 개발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국가하고 금융기관이 합동으로 상품을 개발해서 저소득층 시니어분들한테 의료비에 대한 혜택을 주는 그런 보험이라고 합니다. 제가 하는 브리핑은 여기까지고요. 이번에는 퀴즈를 하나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퀴즈를 맞추시는 분들 중에서 50분을 추첨을 해서요, 은퇴발전소 잡지 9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에서 인컴형 자산이 아닌 것은 1번 배당주, 2번 리츠, 3번 빼빼로. 예, 정답을 아시는 분은요, 퀴즈 링크가 있습니다. 이 퀴즈 링크를 클릭한 다음에 응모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당첨 확률을 높이시려면 저희 행운빨TV에 구독하기 혹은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면 확률이 아주 상당히 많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 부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행복한 은퇴발전소 9호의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